댓글 달아주세요. 누가 나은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헤어의 김진오.
박주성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탈모 검사를 가지고 좀 대결을 할 거예요. 누가 머리가 더 좋은가, 누가 그리고 더 머리가 나쁜가에 대해서 저희 병원에서 하는 탈모 검사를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비교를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냥 봐도 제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젊고 운동도 하고, 예, 바쁘시고,
네. 네. 근데 저는 선천적으로 되게 머리가 좋고, 그리고 딱 봐도 누가 더 머리, 선생님 머리가 얇잖아요.
네, 그렇죠. 얇죠.
진짜 두꺼웠는데 지금 늙어가지고 좀 얇아지긴 했지만
네. 그래도 나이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아직은 살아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뭐 결과는 봐야 알겠지만 뭐 뻔하죠.
네. 아, 등이, 아. <laughs> 근데 제가 요새 알고리즘이 이상한 알고리즘이 따라다녀, 유튜브에.
연애를 많이 하시다는 것 같아요.
컷하래, 컷하래. 일단 알겠어. 얘기가 딴 데로 가니까 우리가 하여튼 오늘은 검사를 해보고, 아, 네.
저기 뭐 잠깐 얼굴에 좀 뭐 있어요?
아, sweet해.
여기요.
Sweet해. 오늘은 그래서 하여튼 검사를 우리가 각자 탈모 검사를 해보고요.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스캐너로 두피 보는 거랑, 네, 모바일 현미경 검사랑, 그다음에 스트레스 검사, 이거 세 가지 해서 각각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요.
네, 맞아요. 네.
나는 이 나이 때는 장난 아니었거든, 진짜. 이게 갈라지면은, 이게 갈라지는 거는 좀 별로야. 어? 장난 아니었다고 나는.
항상 높게 나오시겠죠.
생각보다 스트레스 없으신데 조금 더?
네. 집중력도 좋으시고 Autonomy system.
이게 높을수록 안 좋을 거지.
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autonomy system이니까.
이제 저희가 아까 찍었던 이제 3D 스캐너와 모바일 현미경 검사부터 이제 한번 보고 상태를 한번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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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때 5월 23일 날 찍은 거보다 오늘 찍은 게 가마 비침이 좀 줄어들었네요.
네.
그죠?
그쵸.
그러네요.
탈모를 좀 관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시군요.
좀, 네.
지금이 더 좋네. 이게 오른쪽 게 지금이잖아요.
네.
왼쪽이 1년 반 전이고.
네. 미녹시딜 정도만 그냥 먹고 있고, 그 다음에 병원 치료 이제 간간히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근데 자주 맞지 못했어요. 뭐 다른 분들보다는 효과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정수리 부분이 좀 작아진 사이즈로. 근데 체감을 해요. 이게 좀 머리가 좀 힘이 좀 받는다. 네.
저도 옛날보다는 이게 오늘인데, 아, 너무 많이 보인다.
확실히 제가 이거는 확실히 제가 낫네요.
작년보다 그래도 훨씬 좋아졌다.
네.
머리가, 예.
좋아져도 그래도 뭐, 네.
아니, 봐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아니, 봐. 비교해봐, 비교해봐. 이게 박 원장님, 이게 나, 저.
볼 것도 없지 않아요?
아, 정수리는 좀 그렇다.
<laughs> 아, 근데 인정인데,
내가 이건 인정. 이건 인정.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 38살의 나는요.
네.
아이.
뭐 그렇게 따지면 뭐 모르죠.
그때 뭐 봐야죠.
에이, 슬프다. 원래 네.
그래도 원장님이나 저나 둘 다 좋아지긴 했어요. 작년보다.
그래요.
네, 그게 일단은 큰 성과인 것 같아요.
앞쪽에서 한번 볼까? 봐봐요. 여기는 훨씬 내가 많지. 앞에 머리는 볼래요?
아니,
다시 한번 가봐. 여기로 가봐. 뭐야 이게. 이게 갈라, 이게 뭐야.
대가 훨씬 좋습니다.
봐봐. 여기, 여기는 진짜 와, 그냥 빽빽하잖아요.
네. 원장님 나이에 사실 이 정도면은 상위권이죠.
네. 아니야. 뒷머리 쪽은 보시면 나 84점 굵기도 내가 이겼고 74점이 뒷머리 봐봐.
네.
그리고 중앙값 79, 밀도 74.
빠르게 넘어가시죠.
내가 다 이겼어.
네.
아이고, 궁금하. 가만있어 봐. 아, 이거 정수리는 선생님이 이겼어.
아, 굵기는 이겼고 중앙값도 이겼고,
평균 굵기는 이겼고 중앙값은 그다음에 밀도는 내가 이겼어.
아, 밀도가 좋으시네요.
아, 정수리는 선생님이 이긴 걸로.
예, 그게 맞아요.
이거는 객관적으로는 뭐 내가 밀리니까. 자, 보자. 평균 굵기 내가 이겼고 앞머리 중앙값 또 내가 이겼고 75, 밀도 142.
또, 예, 네.
두 배, 야, 두 배가 넘네요.
이야,
정수리 하나 빼면은 뭐 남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네, 현미경 검사는 제가 이긴 걸로.
네, 저는 정수리 원툴입니다.
네. 네. <laughs> 스트레스 검사 한 거를 한번 대결해 보죠. 서로 어떤지 한번 분석을 해보죠.
먼저 김 원장님은 자율신경 나이가 41세예요. 그러니까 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나이대에 비해서 굉장히 건강하시다.
제가 48세니까요, 만으로.
네, 7살이 어리신 거고요.
그러니까 7살 정도 어린 거죠. 근데 박 원장님 40세예요.
네, 아, 이 운동 맞아요.
저는 38세잖아요.
만으로는 37입니다.
그러니까 말로 와요, 이제.
예, 말할까요? <laughs>
<laughs> 심장 건강이 나왔는데 저는 매우 건강이 나왔고 박 원장님은 주의가 나왔어요.
어, 주의가 나.
이게 79 BPM이라는 게 1분에 79회 뛰시는 거고 저는 62회를 뛰는 걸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뛰면서 일은 똑같이 하면, 그죠?
네, 9회를 예, 네, 네, 맞아요.
스트레스 검사는 보면은 어우, 저는 낮게 나왔고 박 원장님은 높게 나왔어요.
스트레스는 높. 저번에 검사했을 때 매우 높음 나왔습니다.
저도 저번에 높게 나왔는데 제가 요새 학회가 끝나서 잠을 잘 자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래갖고 최근에 좀 낮게 나오는 것 같아요. 누적 피로도도 전 정상 나왔는데 박 원장님은 뭐예요?
네. 경고.
아니 잠깐만 있어봐. 경고가 나온 거예요?
왜 경고가 나온 거예요?
오, 신체 활력도는 이게 좋은 거 하나 나오셨네 드디어.
음, 예, 맞아요.
네, 오케이. 활력이 뭐 좋으면 좋은 거지 뭐.
네, 정상 텐션이 높으니까요.
네.
네, 나이가 어리고 건강할수록 교감 신경 활성도가 높습니다.
아, 교감신경이 활성될수록 좋은 건데 전 높게 나왔네요.
네, 낮게 나왔어요.
<laughs> 박 원장님은 낮게 나왔어. 어허, 부교감신경 활성은 높은 게 그것도 좋은 거예요.
높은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저 낮게 나오셨는데요.
저는 낮게 나왔어요. 네.
오, 그리고 <laughs> 자율신경 균형은
원장님이 약간 좀 평온하다.
평온하고,
저는 약간 덜 평온하다.
근데 거의 이것도 괜찮아. 거의 이건 비슷하게 나오신 것 같아요.
네.
그죠?
음.
그리고 저는 자율신경 건강이 매우 건강 나왔는데 주의가 나왔네요.
사실 그건가? 전 주의가 나왔어요. 네.
아유, 어떡해요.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 이겼네. 한 10개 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뇌파를 이제 한번 볼까요?
뇌파는 이기겠죠?
기본 뇌파를 보면 네.
원장님은 흥분 상태에 있는 감마파가 살짝 넘다.
감마파가
근데 크게 차이는 안 난다. 그래서 중간 베타파들이 이렇게 있는데 살짝 높다.
다 높네요.
그래서 집중도가 조금 살짝 높다.
네, 알파파가 제일 떨어져 있네요.
알파파는 가운데.
네.
그리고 세타파는 약간 졸린 상태나 명상 상태의 우세.
근데 박 원장님은 전체적으로 세타파
저 약간 자면서 진료하나 봐요.
<laughs> 네.
<laughs> 제 눈이 조그만 게 약간 반 자고 있는 건가 봐요.
잠깐. <laughs> 잠깐만.
네.
그리고 집중도는 보면 저는 보통 집중형으로 나왔고 집중도가 낮고 보통형으로 나왔어요.
네. 맞아요. 이게 뭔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집중도 나도 이렇게 잘 살고 있다. 네.
<laughs> 그런 얘기가.
집중도가 높으면 어떻게 될까? 무섭죠? 네.
지금 볼게요. 선생님의 두뇌 활동 정도가 이제 나오는데 각성도가 높은 상태로 긴장하거나 예민해져 있는 걸로 보인대요. 저도 예민해진 걸로 나오고, 근데 수면 장애까지는 없는데 잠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해요.
네.
6시간 정도 자는데, 더 자야 되는데.
저희 애가 8시 반이면 자요.
그러면 같이 자야죠.
저 따로 자요.
그래서 몇 시에 주무세요?
원래 잠이 많았습니다. 원래 10시간씩 잤는데 일을 하고 나서 8시간 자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진짜?
10시간, 항상 12시간도 잤어요. 항상.
근데 저는 그렇게 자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전 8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어.
제가 6시간 자면요, 아예 인생이 안 돌아가요.
그래서 저는 진짜 6시간만 넘으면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6시간 넘게 자면 아, 진짜 푹 잔 날. 누가 오래 사나 봅시다.
네.
적정 상태로 나오셔서 두뇌 활성 정도가 이게 좋은 거지 뭐.
네.
그래서 제가 정수리가 좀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것 때문이야. 내가 봤을 때.
네, 김 원장님이 정말 많은 걸 하세요.
네.
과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왜 탈모에 안 좋은지 그 부분에서 이제 요약하고 갈게요.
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혈관이 수축하게 돼요. 그래서 두피의 혈관이 수축하게 되면 영양분이나 산소 공급이 좀 덜 되겠죠. 그러면서 우리 모낭이 좀 영양 공급을 좀 덜 받게 돼서, 그래서 이제 성장기 있다면 휴지기로 갈 수 있는 그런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증가하거나 아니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영양, 산소가 다 부족하게 되죠. 호르몬적으로도 그거 있잖아요.
코티솔, 네, 맞아요.
코르티솔이 늘어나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 증가하면은 우리 몸은 결국에는 필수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살아가려고 하는 에너지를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써요.
음,
그러면은 모발에 대해서 좀 더 혈류 부분은 좀 감소하게 됩니다. 혈류 감소하면 영양분이나 또 산소가 감소하게 되고 모낭 자체에 좀 그런 서플라이가 우리가 좀 줄어들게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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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면 활성산소가 좀 많이 생성될 수가 있어서 활성산소 자체가 모낭세포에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맞아요. ROS라고 하죠, 우리가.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염증을 일으켜서 세포 사멸도 일어날 수 있고 아니면 DNA 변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등등 면역력이 좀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 자가 면역 부분에 대해서 좀 교란이 좀 일으킬 수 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원형 탈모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그건 또 다른 탈모죠? 음. 네. 오늘의 그래서 결과는 오늘 뭐 얘기하지 않아도 뭐 박 원장님은 뭐 지금 탈모 증상이 왜 전체적으로 너무 망가져 있는데요?
네.
너무 망가져서 뭐 <laughs> 띠동갑 정도 차이가 나지만 제가 이긴 거라 좀 씁쓸하긴 하지만 젊은이가 이겨야 되는데.
저는 원래 망가진 삶이었습니다. 저런 그 정수리 부분 <laughs> 제가 확실히 좋기 때문에 그걸로 저는 확실히 만족합니다.
네. <laughs> 네. 아니 뭐 그걸로 그러셨다면 저도 행복합니다.
네.
48세 때 한번 비교해 보시죠.
48세.
네.
아,
금방 와요. 아, 나 진짜.
그래요?
예. 어떤 분들이 이런 탈모 검사를 하시면 좋을까요?
일단은 정확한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
탈모인지 아닌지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걱정은 되지만, 네, 잘 모르는 분들.
두 번째로는 치료를 했는데 그 경과가 어떻게 좀 진행되는지 좀 알고 싶은 분들. 그럼
뭐 이제 탈모 치료를 했는데 혹은 약을 먹었는데 혹은 약을 먹지 않았어도 경과가 좀 궁금한 분들, 내가 약을 요새 좀 안 먹었는데 과연 얼마나 나빠졌을까, 또는 이제 모낭주사 치료를 했는데 과연 얼마나 좋아졌는지 좀 보고 싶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때 이제 저희가 사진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면서 아, 내가 이렇게 나빴냐. 왜냐면 금방 까먹어요. 스트레스 검사가 높게 나온다면 아무래도 내 탈모의 원인이 스트레스일 가능성이 좀 높아지겠다. 근데 저처럼 스트레스 수치가 높지 않은데 탈모가 있으면 이건 거의 유전적인 게 아무래도 좀 더 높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맞아요. 네.
그죠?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다고 하겠습니다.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모든 김 원장님도 아시겠지만 그냥 인생의 스트레스를 항상 많이 받고
아, 난 김 원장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요라고 할 줄 알고 지금 깜짝 긴장했어.
아, 그래요? 뭐 가로 플러스.
네.
<laughs> 네, 아무튼 저는 기질적으로 약간 예민하고 약간 좀 그런 사람인데 그래서 높게 나왔어요. 저는 알고 있었고 이게 좀 오히려 양호하게 나온 거라 생각을 해요.
생각보다.
네, 그리고 저는 유전성 탈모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그러면 꼭 안 좋은 거냐? 아니다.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저도 아까 보신 것처럼 치료든 뭐든 시도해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도 돌파해서 좋아질 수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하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탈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병원에 오셔서 저희 검사 오셔서 정밀하게 검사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면서 정수리 보여주는 거죠. <laughs> 네.
슬퍼. 댓글 달아주세요. 누가 나은가.